저예산으로 해외여행 꿀팁 일곱 가지. 일. 유럽의 저가항공과 기차 패스 활용. 라이언에어, 이지젯 같은 저가항공. 유럽 전역을 연결하는 유레일 패스를 사용. 이. 동남아시아로 떠나는 가성비 여행. 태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저렴한 숙소, 음식, 교통비로 여행자들에게 인기. 삼. 호스텔과 홈스테이 숙박. 호스텔, 에어비앤비를 활용. 현지 문화를 경험. 사. 시티패스나 관광카드 구매. 대도시 관광 패스를 이용. 교통과 주요 명소 입장료를 할인. 오. 오프시즌 여행. 비수기에 여행하면 항공권과 숙소를 훨씬 저렴하게 예약. 육. 장거리 버스나 야간 기차로 숙박비 절약. 장거리 이동은 야간 열차나 버스를 선택. 이동과 숙박을 동시에 해결. 칠. 현지 무료 행사 및 자연 탐방. 지역 축제, 무료 박물관 날, 국립공원 탐방. 돈을 들이지 않고도 즐길 수 있는 활동.